안녕하십니까. 네. 어, 여러분 홈화면과 Apps 화면의 차이점, 두 개의 차이점을 좀 얘기 좀 해봐요. 채팅창에. 홈화면과 Apps 화면의 차이점 써보세요. 김정심님. 네. 홈화면은 막 켰을 때 나타나는 화면이 홈화면이죠. 막 켰을 때 나타나는 화면이 홈화면이고요. Apps 화면은 어, 뭐예요? 어, Apps 화면은 위로 밀면 나타나는 화면이 어, Apps 화면이죠. 홈화면은 여기고 왼쪽으로 또는 오른쪽으로 밀어서 나타나는 화면, Apps 화면도 위로 밀었다가 왼쪽으로 오른쪽으로 나타나게 하는 화면, 여기 Apps 화면이죠. 홈화면과 Apps 화면의 큰 차이점은 큰 차이점은 홈화면은 어, 자주 사용하는 것들을 어, 모아놓은 곳이에요. 모아놓은 곳. 그리고 Apps 화면은요. Apps 화면은 네, 내 폰에 설치된 모든 앱들이 있는 곳이에요. 자, 홈화면은 자주 사용, 우리가 바탕화면, 컴퓨터의 바탕화면처럼 자주 사용하는 것들을 모아놓은 곳이 홈화면이라면 Apps 화면은 내 폰에 설치된 모든 앱들이 있는 곳입니다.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Apps 화면이 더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사람인데요. 어, Apps 화면이 너무 많아서 앱을 찾는데 불편할 수도 있고, 그럴 때는 한번 딱 설치해 놓은 앱을 홈 화면에도 이렇게 만들어 놓는 게 좋아요. 자주 사용할 것 같으면. 그리고 어, 홈 화면의 차이점, 홈 화면과 Apps 화면의 가장 큰 차이점은 홈 화면은 뭐가 있다고 생각하시면 좋으냐면 어, Docs, dot, 어, 자, dot 어디 부분이죠? 어, 아랫부분에 아랫부분 이 부분을 얘기하는 거예요. Docs, 뭐 명칭은 모르셔도 돼요. 자, 여기에 이 부분이 있는 거를 얘기를 하는데요. 네, 이 부분에 어, 더 자주 사용하는 것들을 모아놔서 얘는 홈화면을 밀어도, 밀어보세요. 자, 더 많아서 밀어도 밀어도 어, 움직여요? 안 움직여요? 안 움직이죠. 이건 고정이에요. 고정이어서 더 자주 사용하는 것들을 앱을 거기다가 갖다 넣어 놓으시면 돼요. 여기는 기본이 다섯 개까지. 폴더를 만들면 폴더 포함해서 아무튼 일렬로 다섯 개까지. 만약에 네 개를 갖다 놓으면 조금 더 앱이 사이가 벌어지면서 좀 커져요. 자, 예를 들어서 네, 이걸 이렇게 눌러서 이렇게 빼면 네, 사이가 벌어지죠. 벌어지면서 좀 더 커지고요. 예, 그럼 얘를 다시 꾹 눌러서 다시 여기다가 어, 가져다 놓으면, 마우스라니까, 네, 꾹 눌러서 여기다가 옆에다가 가져다, 이렇게 겹치면 안 돼요. 겹치면 폴더가 돼버려요. 겹치면 폴더가 돼버리고 이렇게 갖다 놓는 걸로. 네, 이렇게 음. 그 Apps가 어, Docks가 있어요. Docks가 움직여도 안 움직이는 고정된 Docks가 있는데 Apps 화면은요, 이렇게 위로 밀어보시면 Apps 화면은 이렇게 밀면 밑에가 고정된 건 없죠. 대신에 고정된 게 뭐가 있냐면 검색창이 위에가 고정된 게 하나가 있어요. 어, Apps 화면은 뭐가 있다? 검색창이 있다고. 검색창이 있어요. 상단에. 검색창이 상단에 어, 상단에 위치해 있고요. 이건 Docks는 Docks는 어디에? 음, 홈화면 아래에 고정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검색창에서 어, Apps 화면에 있는 앱을 찾은, 찾는 역할만 하는 게 아니라 Apps 화면에 어떤 앱이 어디에 있는지도 찾아줘요. 자, 예를 들어서 어, 그러니까 설명하고 싶은 의도는 뭐냐면 홈화면과 Apps 화면을 여러분이 구분을 할지 아셔야 되시고요. 구분을 할지 아셔야 되고 어, 분명한 거는 우리가 생활의 활용반이기 때문에 앱을 자주 설치할 거란 얘기입니다. 앱을 자주 설치할 거란 얘기예요. 그러면 어, 질문을 한번 해볼게요. 요즘은 앱을 설치하면 이렇게 홈에 자동으로 홈의 맨 마지막에 자동으로 생긴다, 안 생긴다, 여러분? 자, 요즘은요. 네, 앱을 설치하면 홈 화면에 생긴다 일 번, 안 생긴다 이 번. 기본, 기본으로 설치하면 당연히 어, Apps 화면에 어, 생성이 되고요. 어, 홈 화면에 홈 화면에 생긴다 일 번, 안 생긴다.
다 생긴다, 생긴다. 자, 이제 어, 기본이에요. 이거는 예전에는, 예전에 몇 년 전에는요, 홈화면에 앱스 화면에 두 군데 자동으로 생겼어요. 예전에. 근데 안드로이드라는 운영체제가 업데이트가 되면서, 업데이트가 된다는 얘기는 계속 새롭게 바뀐다 그랬죠. 새로운 걸로 바뀌거나 좋게 바뀌거나 안 좋게 바뀌거나 아무튼 바뀌는 거예요. 개발자들이 개발하는 어, 거로 바뀌는 거죠. 근데 언제부턴가는 안 생겼어요. 안 생깁니다. 안 생겨요. 요게 어, 기본이에요. 기본. 기본인데요. 어, 생기는 분들, 네, 김정심님이랑 기염둥이님이랑 벨라님, 심연이님, 저도 다 생겨요. 생기는데 그, 그거는 설정을 해놨기 때문에 생긴 거예요. 그래서 오늘 처음 들으시, 이 말이 무슨 말인지 처음 들으시는 분들은 의아해 하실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이거를, 어, 홈화면에, 홈화면에도 생기게 설정을 할 거예요. 생기게라니까 이상하네요. 홈화면에도 만들어지게 설정을 어, 할 거란 얘기죠. 기본은 안 생긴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여러분들도 아, 이거를 예전에 제가 아마 하라고 했어요. 제가 하라고 했었을 거고 그거를 했을 때 아, 어디서 했었는지 한지도 몰라. 기억도 안 나. 그쵸? 기억이 안 나실 거예요. 기억이 안 나는 건 당연하죠. 사람이니까. 그런데 이 설정을 어디서 했는지 보시고 보시고 그 설정을 해 놓으시는 게 편하시다는 거예요. 네, 그 설정을 해 놓으시는 게 편하시다. 어떻게 하는 거냐면은요. 어, 이것도 이렇게 갈게요. 홈화면과 관련된 거예요. 홈화면과 관련된 거. 오늘 이제 첫 시간이라서 이제 휴대폰을 조금 더 편리하게 사용하기 위해서 여러분이 좀 설정을 할 게 있습니다. 어, 벨라님 맞죠? <laughs> 네, 네. 자, 먼저 어, 알림창을 내릴게요. 그러면 이제 요번에는 여기 대충 내려도 돼요. 이렇게 대충 내려보세요. 네, 꼭 여기다가 손을 안 맞추셔도 돼요. 이제. 그죠? 네, 여기 중간쯤에 빈대, 빈대에서 대충 이렇게 내리셔도 돼요. 내렸죠? 자, 그 다음에 톱니바퀴 설정 눌러보세요. 네, 그리고 또 이거 역시 이번에도 홈 화면으로 와주세요. 홈 화면. 홈 화면으로 와주시고요. 네, 그리고 조금 밀어 올리시면, 올리시면, 어, 요게, 요게 기본이 이거가 역시 비활성화 되어 있거든요. 홈 화면에 새 앱 추가라는 게 비활성화 되어 있어요. 네, 이거를 어, 기존에 생기신 분들은 제가 수업할 때 이거 활성화 하세요 해가지고 얘가 활성화되어 있으실 거예요. 자, 그리고 시청 중이신 분들도 이거 활성화 시켜 놓으세요. 네, 요거 활성화 시켜 주시고, 어, 홈 화면에 새 앱 추가를 활성화. 활성화라는 거는 활동이 되게 파랗게 어, 컬러로 표시를 해달라는 거예요. 그럼 이제 이렇게 해놓으면 이 순간 이후부터 설치하는 모든 앱들은, 모든 앱들은 어떻게 해요? Apps에도 생기고, Apps에도 생기고, 홈에도 생길 거란 얘기예요. 네. 자, 그렇게 해서 나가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아까 설명드리려고 했던 부분이 뭐냐면 Apps 화면을 한번 올려보세요. Apps 화면을 이렇게 올려보시는데 자주 사용하지 않는 앱이라서 홈에는 안 만들어 놨는데, 예를 들어서 홈에는 안 만들어 놨는데 이걸 이렇게 이렇게 찾다 보니까 어디 있는지 너무 못 찾겠는 겁니다. 어, 그래서 어, 그래서 앱 찾기와 위치 찾기. 앱이 어디에 있는지, 그 앱이 어디에 있는지 위치를 찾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찾아야지 홈화면에 갖다 놓든지 말든지 하겠죠. 자, 예를 들어서 자, 우리가 첫 번째 Apps 화면으로 와보세요. 아무 데서나 찾으셔도 돼요. 아무튼 검색하는 게 있어야 돼요. 검색창이. 네. 자, 먼저 위치 찾아서 홈 화면에 만들기. 자, 여러분 혹시 홈 화면으로 다시 좀 가볼게요. 홈 화면으로 가서 홈 화면에 여러분 네이버 지도 있는지, 네이버 지도 있는지 한번 어, 찾아서 꾹 눌러서 한번 지워버리세요. 삭제. 홈화면에서 삭제. 연습 한번 해볼게요. 꾹 눌러서 어, 지웠어요. 자, 그리고, 그리고 이제 우리는, 자, 다시 한번, 네, Apps 화면으로 가볼게요. Apps 화면으로 가볼게요. 그럼 어떻게? 위로 밀어야죠. 위로 밀어서. 자, 여기서 밀면서 찾지 마세요. 밀면서 찾지 말고, 어디다가 찾냐면 검색창에서 찾을게요. 네, 검색창에서, 검색창에 어, 검색어를 몇 자만, 지도라고만 입력을 해볼게요. 검색창에 어, 키워드를 입력을 할 건데 모두 안 쓰셔도 돼요. 몇 자만 쓰셔도 돼요. 자, 검색에 터치하고 지도라고 써볼게요. 지도.
그러면 지도가 들어간 모든 앱이 나오거든요. 세 가지가 나오네요. 저는 요거는 구글 지도, 요건 네이버 지도, 이건 카카오 지도. 저 네 가지 다 써, 세 가지 다 써요. 다 씁니다. 아무튼. 자, 먼저 네이버 지도를 찾았잖아요. 그죠? 그런데 여러분 봐요. 지금 여기에 검색된 이 네이버 지도는 찾았을 뿐이지 어떤, 어디에 있는지는 나와요, 안 나와요? 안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Apps 어디에 있는지, Apps 다섯 번째에 있는지, 일곱 번째 페이지에 있는지 그게 안 나온다는 거예요. 네, 그럴 때 여러분은 이제 여기서 터치하지 마세요. 터치하지 말고 길게 네이버 지도를 꾹 터치해봐요. 네, 꾹 터치하면 네, 앱을 어, 위치 찾을 앱을 꾹 눌렀다가 어, 떼면 어, 그 위에 앱 위치 찾기라는 게 나와요. 앱 위치 찾기. 앱 위치 찾기 나왔어요. 앱 위치 찾기. 얘를 가볍게 터치. 터치해놔 보세요. 그러면 지가 알아서 저 여기 있어요 하고 흔들흔들 흔들흔들 하고 있죠? 몇 번째 페이지인지도 보이고요. 여기 저는 네 번째 페이지에 있고요. 거기에 여기 있어요 하고 흔들흔들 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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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흔들흔들 하고 있다는 거예요. 어, 참 잘 만들었죠. 스마트폰. 네, 그죠? 네, 이 상태에서 예, 이제 어, 이 상태에서 얘를 다시 어, 꾹 눌렀다가 떼서 어, 홈 화면에 추가를 누르시면 돼요. 얘를 꾹 눌렀다가 떼서 네, 홈 화면에 추가, 얘는 밑에 있네요. 여기 홈 화면에 추가. 어, 이제 모델별로 약간씩 메뉴의 위치나 이름이 다르니까 여러분이 그거를 잘 봐두세요. 그래서 홈 화면에 추가 눌러 놓으시면 네, 마지막 홈 화면에 생성이 됩니다. 홈 화면에 생성이 되니까 이동을 시켜요. 이동은 꾹 누르고 어, 눌렀다가 누르고 누르고 드래그 하시면 되죠. 얘를 마지막에 생기니까 홈으로 앞으로 옮길게요. 꾹 눌러서 이렇게 끌어다가 앞으로. 앞에 화면 갈 때까지 안, 아, 손 안 떼시면 돼요. 이렇게. 자, 잘 생겼나요? 자, 홈화면에 생성 잘 되신 분은 손 한번 들어주세요. 자, 요런 기능은 안 써보신 분들은 처음 보셨을 거예요. 앱 위치 찾기입니다, 여러분. Apps 화면에서 앱의 위치 찾기. Apps 화면이 많으신 분들은 제가 스무 개 이상 되는 분도 봤어요. 그래서 가서 뭘 도와드리려고 이렇게 하다면 앱 찾다가 시간이 다 가. 네, 그래서 요런 방법을 알려드렸더니 허, 그런 방법이 있냐고. 네. 자, 앱 위치 찾기로 해봤습니다.
제가 앱 찾아서 어, 앱의 위치를 찾아서 어, 홈화면에 만들기를 다시 한번 해볼게요. 김정심님. 어, 자, 어, 일단 Apps 화면으로 이동을 한 다음에 뭐 일 페이지건 이 페이지건 상관없어요. 아무 데서나. 왜요? 검색창은 아무 데서나 다 있거든요. Apps 화면은 검색창에 아무 데나 다 있어서 어, 물론 당연히 내 폰, 내 폰에가 그 앱이 설치되어 있다는 전제 조건으로 하는 거죠. 설치가 아예 안 되어 있다면 플레이스토어 가셔가지고 설치가 되어, 되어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네. 그래서 검색창에다가 앱의 이름을 다 쓸 필요 없어요. 한자 또는 두 글자, 어, 지, 어, 한자만 써도 나오잖아요. 지라고만 써도 나오네요. 지가 들어있는 게. 배영수님 오셨어요. 김영심이랑. 지만 써도요. <laughs> 지만 써도 지하철 정렬자, 지도, 네이버 지도, 디지털 웰빙 이런 거 다 나오잖아요. 그죠? 그럼 그 중에서 저는 네이버 지도를 얘를 터치를 하지 말고 얘를 터치를 해버리면 앱이 어딘지 위치가 안 보이고 앱이 열려버리죠. 그죠? 앱이 열려버립니다. 그러니까 뭔가 옵션이 필요할 때 뭔가 선택을 해야 되는 선택해야 되는 옵션, 즉 메뉴 같은 게 필요할 때 여러분은 여기서 꾹 눌렀다가 꾹 눌렀다가 보면 이런 정보가 나온다는 거예요. 네 가지 메뉴가 보이시죠? 앱 위치 찾기, 홈에 추가, 삭제, 애플리케이션 이렇게 네 가지 메뉴가 보이죠. 네, 우리는 앱 위치 찾기로 앱 위치 찾기로 어, 홈에 추가해도 되지만 어디 있는지 보, 손을 흔들흔들 하고 있어요. 궁둥이 흔들흔들 하고 있거든요. 앱 위치 추가를 누르면 네, 저요 저요 하면서 여기 흔들흔들 하고 있다는 거예요. 어, 이거는 흔들흔들 하는 게 그죠? 흔들흔들 하고 있습니다. 네, 그러면 얘를 또 홈화면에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얘를 또 꾹 눌렀다가 뗀 다음에 홈화면에 추가 눌러주는 거예요. 그러면 마지막 홈화면에 생기거든요. 항상, 항상. 그러면 얘를 어, 앞 홈화면으로 이동을 해줘야 되니까 얘를 꾹 눌러서 이렇게 옮기고 옮기고 옮겨서 원하는 위치에다가 이렇게 놓으시면 되세요. 아무튼 여러분 모두 모두 수고하셨습니다.